또 누가 짚고 가야 됩니까? 자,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 이 예수가 율법이면, 이 예수가 율법이면 봐봐요. 요
여민이 여민이 어제 말씀 어땠어?
어제 왕따니 말씀 길었어.
어떡해 어떡해. Three,
Three, two, one, 달려볼까?
하늘 문이 열리는 세대, 주의 말씀이 임하는 세대, 주님 곧 다시 오실 세대, 자녀들이 예언하는 세대, 청년들이 환상을 보는 세대, 아비들이 꿈을 꾸는 성령의 세대, 불같은 성령 내려와 우리 죄악 태우고 비둘기 같은 성령 임하여 혼돈의 평안 임하리.
맛있게 하고 계신가요?
들으라 주의 말씀,
왜 이렇게 퉁명스럽죠?
외치라 주의 오심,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라. 임하시네 주 성령 역사하네 이 세대, 곧 오시리 만왕의 왕 마라나타 주 예수여 곧 오소서.
준비! 준비 시작! 수민이 안 떴어야지!
하늘 문이 열리는 세대, 주의 말씀이 임하는 세대, 주님 곧 다시 오실 세대, 자녀들이 예언하는 세대, 청년들이 환상을 보는 세대, 아비들이 꿈을 꾸는 성령의 세대, 불같은 성령 내려와 우리 죄악 태우고 비둘기 같은 성령 임하여 혼돈의 평안 임하리.
또 혹시나
들으라 주의 말씀, 외치라 주의 오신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라. 임하시네 주 성령 역사하네 이 세대 곧 오시리 만왕의 왕 마라나타 주 예수여 곧 오소서.
안녕하십니까. 어, 입대 하루 남겨둔 어, 성도 신동준입니다. 어, 제가 이제 길고 긴 시간 동안 교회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뭐 여러 일도 많았는데 뭐 우여곡절 끝에 남들보다는 좀 늦게 가게 되었지만 어, 저는 늦게 갔다고 생각하지 않고 조금 남들보다 그냥 늦게 출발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늦은 만큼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어, 잘하면 되니까 뭐 그렇게 큰 걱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군대 가는 거 지금 홀가분하고 기분 좋게 갔다 오려고 이렇게 마음 먹고 있으니까 이제 어, 오는 주일 또 저한테 잘 가라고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이제 근 저 군대 간다고 일주일 동안 챙겨주신 많은 어, 저희 청년회 그리고 목사님, 그리고 전도사님들, 그리고 집사님들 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뭐 이상 긴 얘기하지 않고 끝내겠습니다. 어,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무너진 마음을 위로하신 주님, 주를 더 알수록 만족할 수 있네. 붙드신 내 손을 놓지 않는 주님, 주를 더 알수록 평안을 누리네.